데이터가 있을 경우에는 이 하단에 있는 UI처럼 보이는 UI를 구성해 보았고, 만약에 데이터가 없을 때는 위처럼 조회 가능한 정보가 없습니다. 이 wording 처리를 해서 두 개의 분기를 미리 고려한 UI를 한번 구성해 보았습니다. 저는 division 태그로 class name은 grid에 gap 한 3 정도 주고 padding y만 한 4 정도 이렇게 주겠습니다. 그리고 class name에 flex items center 갭은 한 이 정도 주고 p 태그로 임시 저장, p 태그로 이렇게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 부분만 class name이 text green 한 600번 정도 주고 margin right만 6픽셀 정도 이렇게 빼주도록 하겠습니다. UI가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고, 글씨 크기가 좀 안 맞으니까 네, 이렇게 해주겠습니다. 자, 그리고 separator 하나 호출을 해주고 만약에 임시저장 토픽이 없을 경우에는 flex의 items center justify center로 가운데에 UI가 위치할 수 있도록 보여준 다음에 p 태그로 class name은 text mute의 foreground 여기에 한 50 정도 주고 조회 가능한 정보가 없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한 min height를 한 뭐 60 이렇게 주면 될 것 같아요. dialog UI가 좀 깔끔하게 출력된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아래쪽에 dialog footer 이 부분도 넣어주고 dialog close UI도 넣어주겠습니다. as child 속성 넣어주고 버튼으로 닫기.
하면 이제 UI가 조금 더 이제 완성이 됐죠. 타입은 버튼이고 variant 속성은 outline. 저는 border는 빼줄게요. border는 0. 이렇게 해서 닫기 버튼을 클릭을 했을 때 dialog가 닫히게끔 하는 기능도 한번 구현을 해 보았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만약에 임시저장된 건수가 있을 경우에는 어떻게 UI가 보이게 할 건지 그 부분도 중요하겠죠? 네, 그래서 그 부분도 하나 만들어 줄게요. 자, 이 부분 그대로 복사하셔서 붙여넣기 해주신 다음에 여기 내용은 지워주시고 이제 건수들이 세로로 배치가 될 거니까 flex column 속성을 주면 되겠죠. 그리고 한 갭은 한 3 정도 이렇게 주겠습니다. 그 각각의 리스트는 flex의 items의 start, 갭은 한 2 정도 이렇게 주고 배지 UI가 지금 없나 보죠? 그러면 component에 배지 component도 설치를 해줄게요. 터미널을 열고 배지를 설치해 준 다음에 다시 로컬 환경을 실행해 주겠습니다. 그리고 UI의 배지도 index.ts에 주입을 해주시고 다시 component UI에 있는 배지를 호출하겠습니다. 그래서 숫자 1 이렇게 넣어주고, 자, 여기서 클릭했을 때 이 부분이 나오니까 클래스는 이제 정사각형이 돼야 되니까 aspect square 속성은 이렇게 주면 되고요. background color를 2, 2, 6, F, 2, 4 이렇게 한번 넣어 줄게요. 그 다음에 hover 했을 때도 같은 컬러로 넣어 주겠습니다. 텍스트 컬러는 하얗게 한번 넣어볼까요? 자, 됐고 배지가 들어갔으니까 여기와 형제 태그로 P 태그에 등록된 제목이 없습니다. 이렇게 하나 보여주시고, 하나 더 전 날짜를 보여줄 거예요. 그래서 뭐 2025 09 12 이렇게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색깔 좀 바꿔줄게요. 약간 흐릿하게 이렇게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좀 배지 사이즈가 좀 크다 하시는 분들은 사이즈를 조금 이렇게 뭐 줄여 주셔도 될 것 같아요. 뭐 rounded도 약간 좀 더 작게 보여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에 뭐 작성일 아니면 뭐 생성일 이렇게 날짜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넣어 주셔도 되고, 저는 여기 이 UI에 배지를 하나 더 넣어서 작성 중 이렇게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variant는 outline, 그리고 이 부분을 묶어서 width는 full, flex에 items center, justify between으로 양 끝으로 이렇게 밀어 넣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약간 저는 hover 했을 때 백그라운드를 bg color 한 50 이렇게 보여주고 싶어요. 아니면 이 상태로 일단 둔 다음에 패딩을 조금 넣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padding Y 2, padding X는 한 4 이렇게 넣어주고 rounded MD 이렇게 이 정도 넣어준 다음에 커서도 포인터 마우스 올렸을 때 바뀔 수 있도록 해주면 좋을 것 같죠? 그리고 이 배지도 위치를 약간만 조정을 해줄게요. margin top을 한 2픽셀 아니면 한 3 정도 이렇게만 내려서 위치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UI를 두 개 정도 한번 구성을 해 보았어요. 그리고 여기는 조금 더 글씨가 작아도 될 것 같아요. 한 X small 이렇게. 그러면 조금 더 UI가 괜찮아 보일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임시 저장된 토픽을 조회할 수 있는 UI를 한번 만들어 보았는데, 데이터가 있을 경우에는 이 하단에 있는 UI처럼 보이는 UI를 구성해 보았고, 만약에 데이터가 없을 때는 위처럼 조회 가능한 정보가 없습니다. 이 wording 처리를 해서 두 개의 분기를 미리 고려한 UI를 한번 구성해 보았습니다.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실제로 수파베이스 안쪽에 있는 이 DB를 조회를 해서 status가 temp인 경우에만 리스트를 보여주는 그런 기능을 로그인 정보를 기반으로 토픽을 조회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